안녕하십니까. 도시문화 아카데미 도시재생 큐레이터 최광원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읽어드릴 소식은 총 4가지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나주 3917 마중이라는 공간을 운영하시는 팀에서 관광문화 컨텐츠 크리에이터를 모집한다라고 합니다. 이거는 공공기관에서 하는 게 아니라 나주 3917 마중이라는 팀에서 진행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마중이라는 공간을 좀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까봐 제가 잠깐 소개를 드리면 요런 공간이에요. 요런 공간. 이렇게 해서 아마 그 농림부 사업들이나 아니면 농촌형 사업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관련된 채널 뭐 오지는 오진다부터 해가지고 뭐 귀농 다큐 여기에도 보면 굉장히 많은 조회수 보시면 40만 뭐 이렇게 돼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좀 기회를 주셔가지고 여기가 대표님이시거든요. 남우진 대표님이신데 여기서 보시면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170만 가까이 조회수가 나왔어요. 그래서 실제로 4,000평의 공간에 7채 시골집을 매입하셔가지고 했던 사례들인데, 저는 이 초창기 때 여기에서 강의를 요청해 주셔서 강의를 다녀온 적이 있어요. 공간이 굉장히 멋있고 최근에는 공간이 카페로도 이용되지만 다양한 컨텐츠를 찍는 스튜디오처럼 활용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역의 도시재생 사업들은 어떻게 보면 그 활성화 구역을 설정해 놓고 공공 차원에서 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 민간형 차원에서 도시재생 사업을 하는 사례들을 보시려면 이런 형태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지난번에 소개시켰던 PPP형 관련해서도 굉장히 좋아요. 그런데 이렇게 아예 민간 차원에서 공간, 지역에 내려가서 지역을 활성화시키고 공간을 재생시켜서 사람들을 오게 만드는 이런 사례들도 있고, 이런 사례의 좀 대표적인 사례가 이런 나주도 있고 충주에 그 보탬 협동조합이라고 있습니다. 보탬 플러스 협동조합이라고 해서 그 지역의 충주 지역에서 카페들을 운영하면서 물론 도시재생 관련된 일도 하시고 로컬 크리에이터도 하는데, 저는 이게 정말로 어떻게 보면은 정말 PPP형 중에서도 민간의 중심을 훨씬 더 둔 사업의 대표적인 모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도시재생 사업은 공적 영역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민간 영역에서도 다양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들을 좀 전달드리고자 같이 가져왔습니다. 모집 기간은 2월 15일부터 모집 완료 시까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월급은 200만 원 정도로 시작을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관련된 영상 컨텐츠나 SNS 관리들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립니다. 두 번째 소식은요. 울산광역시 울주군 온산 도시재생 뉴딜사업 주민 공모 참여자를 모집한다라고 합니다. 지난번에도 한번 설명드렸듯이 여기는 일반 공고와 기획 공모가 있고요. 여기는 일전에 말씀 소개해드렸던 일반 공모도 여기는 1,000만 원이네요. 그때 일전에 소개시켰던 거는 500만 원, 그 기획 공모는 1,000만 원 경이었는데 여기는 1,000만 원, 1,000만 원 팀당 최대한 지원해 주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반 공모는 온산문 주민 3명 이상이면 된다라고 하고요. 기획 공모는 5인 이상의 비영리 단체, 그때 고유번호증, 임의단체증 이렇게 알려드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만약에 혹시 잘 모르시겠다라고 하면 화요일 소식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접수 기간은 3월 18일까지라고, 3월 25일까지라고 하니까요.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소식은요, 고양시 소식입니다. 고양시 능곡에서 도시재생 뉴딜 디자인 홍보 지원 프로그램 참여자를 모집한다라고 합니다. 1월 24일부터 11월 30일까지 매주 화요일, 목요일 운영이 된다라고 하고요. 장소는 능곡 전통시장 상인회 사무실에서 진행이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디자인 및 홍보를 무료로 지원해 준다라고 해요. 메뉴판, 가격표. 그래서 최근에 이런 것들을 조금 이렇게 공유해 주시면서 어떻게 하냐면, 실제 저는 좀 하나 보태고 싶은 게, 원도심 같은 경우 특히 도시재생 지역에는 다문화인 분들이나 그다음에 코로나 끝난 후에는 외국인 분들이 찾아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거든요. 지역형 관광이 굉장히 활성화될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만들면서도 국제화 작업, 언어의 다양화 지원을 좀 함께 해주시면 지역 도시재생 사업이 더 원활하고 발전된 형태가 되지 않을까라고 참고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소식도 고양시 소식인데요. 고양시에서 2022년 고양시 도시재생 신규 정책 발굴 세미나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1차는 2월 25일, 2차는 3월 25일, 장소는 토당 문화 플랫폼 능곡 1904. 예전에 기차역의 형태 저도 한번 가봤는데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진행이 된다라고 하고요. 발제가 이제 1차에서 3번, 2차에서 2번 정도가 진행이 된다라고 하고, 다양한 또 센터 배달의 협동조합도 함께 진행을 하시네요. 그래서 도시재생 새로운 활로 모색 사업 분야와 정책 분야, 어떻게 다양한 사업을 진행할 거고 정책은 어떻게 뒷받침이 돼야지에 대한 내용들을 이야기하는 자리라고 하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주에 여러분들과 함께 소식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뿅!